곰아, 자니? 글, 조리존. 그림, 벤지 데이비스. 옮김, 이순영. 출판사, 북극곰.
아, 피곤해. 한 달 내내 잘해도 차겠어.
밤인데 왜 이렇게 말똥말똥하지? 곰은 뭐하고 있을까?
얼른 자야지. 우와, 좋다.
곰아, 나야 나, 옆집 오리. 문 좀 열어봐. 어서!
오리야, 무슨 일이야? 막 잠들었는데.
안녕, 안녕. 나 심심해. 같이 놀자. 카드놀이 할까?
아니.
영화 볼까?
아니.
주스 만들까?
아니.
같이 연주할까?
아니.
그럼 밤새 수다 떨래?
아니.
카드놀이 할까?
그건 아까 물었잖아.
그럼 서로 책 읽어줄까?
아니.
알았어. 그럼 잘 자.
그래, 너도 잘 자. 우와, 침대다. 잠이 온다, 잠이 온.
곰아, 자니? 나야 나, 옆집 오리.
왜 또?
쿠키 만들까 하는데 설탕 좀 빌려줄래?
싫어.
그럼 버터는?
싫어.
밀가루는?
싫어.
소금은?
싫어.
버터도?
그건 아까 물었잖아.
그럼 그냥 쿠키 좀 줄래?
싫어. 제발 잠 좀 자자. 어우, 오리 때문에 또 못 살겠네. 이사를 가든지 해야지. 나중에 생각하자. 지금은 너무 피곤해. 이제 정말 자야지. 응? 으아! 도대체 어떻게 들어왔어?
나한테 열쇠가 있잖아.
그건 급할 때 쓰라고 준 거지.
지금 급할 때야.
뭐? 무슨 일인데? 뭐가 급한데?
나 여기 다쳤어. 보이지?
이제 그만해. 제발 잠 좀 자자.
하지만
잘 자라고 했잖아.
치, 곰은 투덜이쟁이야. 피곤해, 피곤해. 옛날 옛날에 옛날 옛날에.
왜 이렇게 말똥말똥하지? 옆집 오리는 뭐하고 있을까? 끝.